자, 안녕하세요. 준서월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또 새로운 빅뉴스가 있죠. 이제 일론 머스크의 창당, 아메리칸 파티라고, 네, 지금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또 이제 트럼프가 싫어할 짓을 이제 골라서 하게 됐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대립이 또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트럼프랑 이제 같은 팀을 있다가 이렇게 지금 이제 반대편으로 거의 가버렸네요. 예, 확정이 돼버렸어요. 예. 참 이게 맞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제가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음, 창당을 한 이유가 뭐 결국에는 창당한 이유가 있어야겠죠. 이유가 있는데 일론 머스크 말로는 이제 미국인들에게 자유를 되찾아줄 것이다, 뭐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예, 일단은 이유인 즉슨 이제 공화당 표를 분산을 시켜서 뭐 민주당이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이 같이 수렴되도록 국회에서 뭐 그렇게 밀겠다 이거겠죠. 근데 그 속내는 결국에 트럼프와 자기가 뜻이 맞지 않으니까 뭐 결국에 이렇게 지금 흘러가는 건데, 어, 참 미국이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네요. 어, 일단 머스크는 뭐 일단 발표를 하긴 했는데 이전에도 뭐 발표를 하긴 했었어요. 결국에는 뭐 트위터 인수할 때도 이렇게 자기가 트위터에다가 투표를 붙였죠. 뭐 트위터를 인수할지 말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달이었네요. 이때도 이제 yes가 나와버리니까 결국에는 또 트위터를 그 엄청난 가격에 어, 인수를 하면서 테슬라 주식이 막 폭락을 해버리는 그런 사태를 저도 경험을 했거든요. 진짜 그때 다 팔아버렸어야 됐는데 아무튼 진짜 테슬라 주주님들은 정말 힘든, 어, 한때를 보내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저를 포함해서요. 음, 일단은 또 트위터를 둘째로 치고 뭐 결국에 일론 머스크 창당이 이유인 즉슨 뭐 자기가 대통령 될 수는 없으니까 이제 상원 의원, 하원 의원 등을 등에 업고 본인은 아마 주지사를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텍사스에 지금 뭐 본사도 있고 테슬라 모든 기반 시설들이 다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텍사스로 옮겼잖아요. 뭐 그러면서 텍사스 내에서도 지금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시티 같이 약간 자기만의 도시를 만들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테슬라가, 아, 일론 머스크가 뭐 주지사까지 이제 해버린다면은 진짜 트럼프 입장에서는 어, 놀랄 노자인 거죠. 텍사스가 얼마나 큰 주인데 특히 공화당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매우 크잖아요. 그만큼은 이제 트럼프 정당, 즉 뭐 공화당 입장에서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저걸 가져가 버리는 순간 매우 위협적인, 음, 하나의 정치인이 되겠죠. 근데 이제 저게 가능할 수도 있는 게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지금 당장은 출마하기 어렵대요. 이유인즉슨 일단 충족 조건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미국 시민권, 미국 시민권은 뭐 이미 바-, 가지고 있죠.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 년도부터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텍사스 거주를 오 년을 해야 되는데 텍사스 주로 이제 시민을, 어, 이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뭐 하다, 한다고 치면은 결국에 오 년 정도니까 뭐 이십오 년도, 육 년도면은 충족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못하지만은 일 년 정도 뒤면은 이제 일론 머스크가 텍사스 주지사에 출마할 수가 있다. 뭐 그러면 솔직히 텍사스 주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경제권보다도 훨씬 더 큰 주고, 또 텍사스가 얼마나 이게 강력합니까? 이제 진짜 땅덩이도 크고 파워도 세고 아이티 도시처럼 만들어졌고 이미 그러니까 거의 뉴욕에 버금가는 주거든요. 근데 그 주를, 어, 통치권을 가져가게 된다면 정말 위협적이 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를, 아니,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를 지지하는 반응이죠. 그러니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창당을 한다면 지지를 한다는 파들이 총 세 개가 있는데, 뭐 하나는 이제 뭐 테슬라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 뭐 그분들 중에서도 일론 머스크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뭐 대부분은 좋아하더라고요, 일론 머스크를. 뭐 저는 솔직히 좀 일론 머스크를 이제 싫어하는 사람인데, 어, 대부분 이제 네이버 테슬라 카페만 가더라도 일론 머스크 추종자거든요. 그래서 욕만 하, 욕을 할 수가 없어요, 거기는. 어, 일론 머스크를 까거나 테슬라를 까는 순간 강퇴를 당하기 때문에 진짜 미친 추종자들이거든요. 아무튼 미국도 그렇지만은, 어, 한국도 만만치가 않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 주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일론 머스크를 지지하겠죠. 어, 왜냐하면 테슬라 주식을 소유하신 분들은 이제 대부분 장기로 투자를 하세요. 근데 그분들께서도 이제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뭐 이제 주지사를 된다든지 창당을 한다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베네핏이 또 있을 거니까 또 지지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다.
또 이건 웃기지만은 트럼프 지지자, 예, 트럼프 지지자들도 일론 머스크를 지지할 수 있는 게, 솔직히 이제 일론 머스크는 아이티 기업인이고 자동차 대표인 거죠, 회사. 근데 이제 트럼프를 좋아하던 무리에서도 이제 이번 선거, 저번 선거에서 그 트럼프를 추종하는 세력들이 뭐 이제 일론 머스크를 대부분 좋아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거는 전기차고 친환경 차니까 트럼프를 지지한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트럭 몰고 미국 시골에서 뭐 트럭 몰고 휘발유 차 몰고 디젤 차 몰고 뭐 그런 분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 중에서 원래는 이제 테슬라를 별로 좋아할 일이 없지. 왜냐하면 전기차니까. 근데도 이제 트럼프랑 이제 일론 머스크랑 같이 합치면서 이제 일론 머스크라는 캐릭터를 좋아하게 된 거지. 어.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일론 머스크를 또 지지할 수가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총 세 파트로 나뉘는데 이분들이 이제 이렇게 지지를 하는 거고, 또 문제는 이제 트럼프, 아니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문어발식으로 경-, 경영을 하고 있잖아요. 테슬라를 하고 있지만 그 밖에도 지금 뉴럴링크, X, XAI, 또 이제 보링 컴퍼니, 스페이스 X 이렇게 지금 문어발식으로 경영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지금 잘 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테슬라 저도 주주였는데 테슬라가 진짜 어, 일론 머스크 하나만 믿고 투자한 거거든요, 대부분 다. 근데 일론 머스크가 지금 정치에도 끼어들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손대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테슬라가 많이 무너졌죠, 솔직히 말해서. 지금 예전에 비해서 테슬라 같은 기업이 이제 혁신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디자인도 혁신적이었고 전기차에서는 일 등이었는데 이게 지금은 이제 와서 보면은 결국에 뭐 중국차에도 밀리고 또 이제 현대라든지 기타 등등 회사들도 다 밀리고 있어서 이게 일론 머스크 경영이 결국에 지금 독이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테슬라 경영, 어, 씨이오를 좀 내려놓고 차라리 이제 그냥 정치만 하고 싶으면은 정치만 해라, 어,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하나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문어발식으로 해서 잘 된 케이스가 솔직히 있나 싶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 물론 뭐 스페이스X도 잘 되고 있고 테슬라 잘 되고 있지만은 뭐 이렇게 이제 지금 일론 머스크가 정치에 지금 끼어드는 순간 일론 머스크를 추종하던 세력들, 그러니까 추종하던 직원들이겠죠. 그런 직원들도 하나하나 지금 빠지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본인한테는 독이 되는 거죠. 본인이 지금 이 회사 일들을 다 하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 자기 부하 직원들이 일을 하는 건데, 이 부하 직원들 중에서 특히나 뭐 이제 머리 좋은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의 이런 정치적인 행보를 보고 어, 회사를 나갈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무너질 수도 있겠죠. 어떤 한 기업, 기업이. 그런 식으로 지금 독이 되고 있고, 어, 결국에 지금 이제 일론 머스크의 이런 신규 창당, 예, 이런 신규 창당을 이제 하는 것은 결국에는 뭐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도움은 되겠죠. 왜냐하면은 뭐 이제 이런 공화당만으로 지금 거의 기울어진 판세에서 이제 미국 신당을 창당하게 된다면은 뭐 진보당이 또 우세해질 수도 있고, 또 지금 뭐지? 트럼프가 지금 이제 내보내려고 하는 공화당 의원들 몇 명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화당 의원 중에서도 트럼프한테 무조건적으로 충성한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있어요. 음. 대부분 다 충성을 하겠지만은 공화당 일부, 일부 의원들은 또 반대를 한단 말이죠. 트럼프에 대해서. 그런 사람들을 또 데려오고 있다. 음.